올챙이 잡았어요.
와, 올챙이 봐요.
벌써.
올챙이가 여기.
되게 크다.
와.
지환아, 지환아뭐하니? 아장! 카페로 왔습니다!
안녕.
오늘은 올챙이 잡으러 왔어.
오늘 올챙이 관찰하러 왔어요.
네.
올챙이도 관찰하고 물방개도 채집해보고 소금쟁이도 보고 어떤 수중생물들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네. 오, 잡았다. 한 마리 잡았어요.
어떤 거?
물방개요.
물방개?
물 좀 해서 여기다 물방개.
여기 좀 물방개.
오, 물방개예요.
엄마도 진짜 오랜만에 본다, 물방개.
준호 형이 소금쟁이를 잡았어. 오, 신기하다. 물 위에서 걸어다니는 소금쟁이.
지금 온 지 1분도 안 됐는데 형아가 벌써 올챙이, 소금쟁이, 물방개까지.
물방개 진짜 오래간만에 본다. 와우, 여기 올챙이가 많아요. 올챙이 2마리. 오, 올챙이 엄청 빨리 잡습니다. 정말 대단해요. 대단한 올챙이 잡는, 어?
엄부르야, 엄부르. 지환이 올챙이 처음 보지?
엄마, 아까 올챙이 봤는데 도망가 버렸어.
응? 응. 응. 도망가 버렸어? 아쉽다. 아쉽겠다, 그지? 형아는 진짜 너무 잘 잡는다.
한 마리
와, 눈.
또!
오, 오, 3마리를 잡았어요.
한꺼번에 3마리 잡았어. 5마리? 잡았어, 지환이? 어디, 어디? 어딨어?
여기.
<laughs>
크네요.
그 올챙이 맞아?
응.
지환아, 이거 봐봐. 지환 진짜 2마리 잡은 것 같아, 애기.
올챙이 크네요. 잡았어요.
뭘 잡았어?
여기 올챙이 2마리 있는 거 아니야?
우와,
올챙이 큰 거 잡았어요.
큰 거 잡았어요. 어디 봐.
지환이 올챙이 잡았다.
지환이 올챙이 맞아, 그거?
응, 맞아요.
맞아요?
해주세요.
와우.
그냥 이쪽에다.
형아 좀 도와줘요. 형아 좀 도와주세요. 응, 지환이가 해봐, 그럼. 살살살살.
올챙이는 커서 뭐가 돼요?
개구리요.
개구리가 되지요?
났어? 맞다. 또 잡았어? 형아는 그냥 날라다니다, 날라다녀.
오, 형은 그냥 뭐 엄청 날라다녀.
아닌가? 거머리인가?
거머리, 이건 뭐야? 이건 뭔가요?
이거 달팽이 같아.
달팽이?
아까 분명히 잡았었는데. 여기. 소금쟁이 잡았어.
우리 올챙이 친구들 좀 한번 볼게요. 와우.
아까 전에 세 마리 잡았어.
와우. 잡았나요?
땡.
땡. 오, 물잠자리?
여기 있어, 여기.
우와.
물잠자리가 있어.
우와. 뭐, 수확이 있나요? 오, 올챙이, 올챙이. 엄청 빨리 뛰어갑니다. <laughs>
잠자리 유충은 엄마도 처음 봐요. 너무 신기하게 생겼다. 특이하다.
지금 올챙이 한 15마리, 그 다음에 뭐 또 잡았죠?
소금쟁이.
소금쟁이 4마리,
근데 더 많이 잡아줬어요.
물방개 1마리, 잠자리 유충도 잡고,
그렇지. 잠자리 유충 풀어줘야 돼.
이제 우리 이렇게 재밌게 잡고 관찰했으니까 좋아, 우리 그러면 같이 놔주자.
놔주자. 아니, 물잠자리야. 잠자리 돼서 활활 날아.
다음에 개구리가 돼서 보자.
그리고 잠자리 돼서도 날아다녀라.
형아도 같이.
자, 놔주세요.
올챙이다. 어? 올챙이 갔어.
올챙이들이 고마워 이러고 간다.
친구들 또 보자. 안녕.
안녕, 바이바이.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